네, 안녕하세요. 저 오늘은 제가 이런 게 이거 하려 합니다. 제 승리는 참고로 14승입니다. 네. 네. 네, 오늘은 저 새로운 맵이랑 제가 맵을 해봤거든요. 네, 이거 만약 죽었는데 팀이 이긴다 그러면 승리가 대신 올라가요. 팀 2팀이나 4팀처럼. 네, 이런 팀인데 넘을 수 없어. 이걸 아무리 넘으려 해도 넘을 수 없는 건데, 네, 킬을 하면 좋고요. 네, 킬 안 해도 끝까지 살면 네, 됩니다. 3에 1거는요. 근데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서. 폭! 근데 공의 시작, 공의 근처는 어디야? 여기서 잘하면 티키타카 할 수 있겠다. 네. 오. 안 그죠. 오, 씨, 시체. 톡톡톡톡. 톡톡 챌린지. 폭폭. 폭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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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벽돌 하고 싶은데 그 스킬 못 쓰는 게 있더라고. 썬데와 스왑과 뭐 어쩌고 저쩌고 까먹었어요. 네, 무서워. 근데 왜 이렇게 애들 다들. 난 아무것도 안 하죠. 느낌이 많이 느낌. 오, 뭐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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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겨우 사네, 이거. 이거 먹고. 겨우 사노. 와, 산다. 이걸 사노. 아, 잠깐만. 2대2다. 호. 어. 아무튼. 네, 잠깐만요. 뭐, 양해 부탁드려요. 느낌. 아! 이럴 수가. 뭐 썬데어 블랑코와 플래시 카운터 팬텀도 안 되네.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인피니티도 안 되지 않나?
아, 근데 또 안 되는 스킬 있을 것 같은데. 대시! 아, 그 순간이동 같은 게 아니지? 네? 썬데는 순간이동이 가능해요. 폭! 1kill은 무조건 한다. 오! 빅스탄. 적탄. 우와, 이거 저 스킬이 강하죠? 오, 잠깐만. 와, 와, 왜 또 죽노? 아니, 이 친구가 킬을 잘하네. 와, 내가 14승인데 근데 겨우. 우와. 든든 든든 든든. Wow. Oh my god. 근데 저기 있으면 프리즈 못 쓰잖아. 와, 또. 헐. 아, 근데 그 메산타와 엘프 그거 사라졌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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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걔 근데 왜 소리가 안 나지, 게임에? 우와우, stand up. Stand. 승리 몇이냐? 231이야? 와. 오, 3kill 했네. 근데 우리가 이겨, 무조건. 예! 내려팀 승리. 네. 응? 아, 그럼 영상, 네, 끝입니다.